네, 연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? 아, 날씨가 많이 좀 오늘은 좀 풀렸다고 하는데 또 주말 이렇게 성탄절 해서 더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은 좀 빠르게 5대 여러분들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동하시죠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그랜저 HG 재고죠, 재고. 그죠? 재고인데 요거 2014년 7월 등록과 15년형에 11만인데 HG 300 프리미엄이에요. 가격은 900만 원인데 무사고에 뭐 lower arm, 뭐 엔진 마운트 다 교체 끝났는데 아무래도 살짝 이게 외부에 있다 보면은 조금 그래. 그죠? 예, 관리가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. 그래서 혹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실내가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던한 블랙 컬러로 뭐 이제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프리미엄이라 3000cc V6 엔진에 좀 부드러운 승차감을 좋아하시면 요거 900만 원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따라와서 또 두 번째 차량 보시죠. K5입니다. K5. 예. K5 인기 방금 많죠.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사회 초년생 이런 분들 되게 좋아하는데 요거 더 뉴 K5인데 앞에 좀 모양이 다르죠. 더 뉴 K5 2013년 7월 등록 14년형에 12만 킬로 주행을 했거든요. 요거 같은 게 무사고에 하이테크 패키지 들어가 있고 세이프 6 적용이 돼 있어요. 예, 요거 괜찮죠. 화이트 컬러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휠도 예쁘고, 예, 딱 사회 초년생 이제 막 대학교 입학하시거나 운전 연습용 하시고 싶은 20, 30대의 자녀분들 아주 좋습니다. 아이고 참, 아이고 잠깐만요. <laughs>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그 선물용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가볍게 타시기 좋을 것 같아요. 옵션 설명 한 번만 드려드리면 뭐 계기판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이제 통풍하고 열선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, 노블레스라서 이 핸들도 되게 이쁘죠. 네. 크루즈 기능 돼 있고 drive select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싹 다 돼 있고 전동 시트, 파노라마 선루프, 뒷좌석 열선까지 싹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괜찮다. 그래서 좀 흰색 화이트 좋아하시면 아까 그거 두 개. 그리고 이제 올란도를 안 빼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. 예, 요즘에 이 올란도가 또 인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올란도 500만 원대 좀 찾아달라고 했는데, 아, 이게 500만 원대에서 키로수 좀 낮은 걸 좀 해보려고 했는데 많이 없더라고요. 얘가 딱 보였어요. 얘는 2014년 12월 3일날 등록 15년형에 10만 키로 2.0 디젤 LT 프리미엄이거든요. 530만 원입니다. 1인 신조고요. 페리 모델이에요. 이게 앞에가 좀 다르죠. 페리 모델이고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, 그리고 roof rack이 돼 있어가지고 roof rack 보이시죠? Roof rack이 돼 있어가지고 같이 볼까요? 그냥 roof rack. 요 roof rack이 있어서 요 roof rack에다가 뒤에다가 이제 좀 이렇게 뭐 캐리어만 딱 실어 하면 될 것 같아요. 캐리어까지 주면 참 좋았을 텐데 캐리어는 안 줬네. <laughs> 아, 아까 그리고 타이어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요. 타이어 얘는 한 70% 정도. 얘는 한 거의 키너지인데 얘는 한 80%? 좀 많이 남아있네요. 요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블랙 컬러의 실내 내비게이션, 뭐 핸들, 뭐, 아, 키가 버튼 시동이 아니네요. 아, 그 부분이 좀 아쉽다.
아쉽네.
아쉽네. 아쉬워요. <laughs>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그래서 한 500만 원대. 아까 지금 두 개가 겹치죠.
네.
검정, 검정, 흰 거, 흰 거.
이거.
자, 그럼 마지막 한 대 요겁니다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좀 특이해서 일단 색상부터가 특이해. 예, 이게 지금 검은색 같지만 와인색입니다.
맞습니다.
예, 버건디 컬러고요. 2011년에 12만 킬로 300 로얄이에요. 그래서 모든 걸 좀 아우르는, 그러니까 가격도 성능도 또 옵션도 다 로얄하면 제일 최고 등급이거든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, 실내가 바로 요 컬러입니다. 예, 그죠. 저 보이시는 것처럼 요렇게 와인과 안에는 버건디 이렇게 싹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약간 그 로제 파스타 같은 느낌이에요. <laughs> 약간 느낌이 좋죠. 이거 봐봐요. 되게 예쁘죠.
이야.
이게 겨울철에 되게 따뜻한 느낌이어서 되게 좋아요. 뒷좌석도 열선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, 예, 바닥에 코일 매트 딱 깔려 있고, 타이어 지금 이게 아마 최고 로얄에 들어간 최고 인치 타이어고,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
네.
한 50, 60% 정도 남아 있고, 또 뒷좌석에 리어 커튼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후석에 보면은 이렇게 300 로얄 돼 있고, 이렇게 딱 보면은 트렁크 쫙 이렇게 잘 돼 있고 깔끔하죠.
네.
예, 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딱 청소용품 다 들어가 있고, 측면 쪽 보면은 이렇게 깔끔합니다.
청소 용품.
단점은 좀 에너지 효율이 좀 안 좋아요. 3000cc라 아까 V6 엔진 자체가 예, 효율은 좀 좋진 않지만 효율 좋은 걸려면 아까 전에 올란도하고 HG 2.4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실내 한번 타보시죠. 키로수 12만, 예, 오토 라이트, 전동 시트, 메모리 시트 이렇게 액티브 있고, 그 다음에 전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고, 후방 카메라, 전방 카메라, 예, 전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, 하이패스, 뭐 열선, 통풍, 핸들, 스티어링, 이거 파킹 보조, 리어 커튼, 오토 홀드, 전자 파킹, 키, 메인 키 스페어 키 2개, 핸들 열선, 크루즈 기능들, 모젠, 옛날에 이게 모젠이라고 해서 요즘에 블루 링크 그거 같은데 그거 있고, 음성 다 있죠, 다 있죠.
네. 이야.
하이패스 룸 다 드리고, 선글라스 케이스 이게 딱 됐고, 룸. 네. 로얄이 풀옵입니다. 이 당시 로얄, 지금 이거 제가 봤을 때 썬루프 빠진 풀옵이네.
네.
썬루프 빠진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이렇게 안에까지 여기 살짝 불빛 들어올 텐데, 라이트 하면 여기 밤에 살짝 보이나요?
오, 와, 들어옵니다.
들어오죠.
조그맣게.
예, 조그맣게 들어오죠. 살짝.
음.
예, 낮이라도 <laughs> 안에 이제 수납 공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, 여기도 잘 되어 있고. 요거는 이제 아니요, 이제 마취제 이렇게 쫙 하면 이제 야, 이게 이렇게 괴한이 나타나면 쫙 이렇게 뿌려갖고 이렇게 하는 <laughs> 농담입니다. <laughs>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아니, 피디님이 이렇게 잘 받아주면 재밌어요. 정색하는 순간에 서로 어색하죠. 예, 예.
이게.
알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.
야.
아쉽게도 이 차는 두 가지 정도 단점이 있어요. 일단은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. 좀 그래서 사고가 좀 있는 데미지가 좀 있고, 성능 기록부 아마 지금 띄워 놓을 텐데, 예, 가격은 그래서 좀 저렴하게 나와 있죠. 예, 그래서 요거는 이제 데미지가 외판 요쪽이네요. 요쪽으로, 여기 보여드리면 되겠다. 이렇게 쫙 이렇게 교환돼서 뭐 엔진하고 이런 거는 괜찮고, 두 번째가 여기 보이면은 살짝 이렇게 다 아니 PPF 아니고 스크래치가 있어요.
음. PPF. 네. 아, 스크래치구나.
이게 길지렇게. 그래서 이거는 이게 아마 지금 먼지 때문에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, 요 좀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 이게 좀 야외에 있거나 이러면은 저희는 뭐 이렇게 숨기거나 그런 게 아니라 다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단점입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는 여기를 여러분들 생각에 뭐가 좋을까 한번 고민 한번 해보세요. 저는 가성비로 따지면은 얘가 좀 괜찮고, 그 다음에 또 아까 처음에 봤던 흰 색깔 걔가 좀 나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좀 그냥 선물하고 이럴게는 이 K5나 이게 좀 낫고, 내가 좀 운전하고 좀 편하게 500만 원대 가격이다 그러면 올란도 낫고, 뭐 하나 다 괜찮네, 그죠?
흰 색깔. K5. 올란도. <laughs> 맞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5대 준비해 봤고요. 빠르게 여러분들 관심 있다, 1번 HG 관심 있어요, 2번 뭐 K5 관심 있어요, 그러면 저희 상담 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가 차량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합니다. 고맙습니다.
Give it to me.